이제 보청기도 돋보기나 감기약처럼 의사의 진료와 처방전 없이도 아무 때나 어디서나 살 수 있는 시기를 맞고 있습니다. 청력을 잃었거나 약해진 미국인 3천만 명은 현재 2,500달러 내지 8,000달러나 지불하고 있는 보청기를 10월 중순부터는 의사의 진료와 처방전 없이 약국이나 온라인에서 250달러 내지 800달러에 구입할 수 있게 됩니다. FDA는 16일 이를 위한 최종 규정안을 공시하고 60일 후인 10월 중순 시행한다고 발표했습니다. FDA의 새 규정이 발효 시행되는 10월 중순부터는 보청기가 over the counter로 분류돼 의사의 진료와 처방전 없이도 약국이나 온라인으로 구입하게 됩니다. 미국에서는 현재 3천만 명 이상 4천만 명 가까이 청력을 잃었거나 약해져 보청기를 사용해야 하는 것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보험 커버가 안 되고 처방전도 필요하고 너무 비싼 가격이어서 30% 이하만 쓰고 있는 것으로 미 국립보건원은 지적해왔습니다. FDA가 마침내 행정 절차를 마무리하고 10월 중순 시행을 예고함에 따라 잘 듣지 못하고 있는 미국인 3천만 명 내지 4천만 명은 현재보다 10분의 1로 크게 낮아지는 가격에 보청기를 구입할 수 있게 됩니다. 현재 보청기 가격은 보통 2,500달러에서 고성능은 8,000달러까지 치솟아 있는데 over the counter로 시판되는 새 보청기는 10분의 1인 250달러에서 800달러 사이가 될 것으로 미 관리들은 내다보고 있습니다. 현재 노년층 건강보험인 메디케어, 저소득층 메디케이드, 오바마케어와 민간보험 등 대부분의 보험들이 보청기는 커버해주지 않고 있습니다. 이와 함께 누가 봐도 보청기로 알아볼 수 있는 현재의 구식 디자인보다는 스마트폰의 무선 이어폰들과 거의 같은 세련된 스타일로 바꾸어 장애인 취급을 받지 않게 만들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